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 아카데미입니다. 지금부터 경제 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 1월 20일, 오늘의 제목은 신격호 명예회장의 별세, 외환 금융위기 때 뚝심의 리더십, M&A, 공격적인 M&A로 재계 5위를 달성했다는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 회장의 경영 스타일, 고 신격호 롯데 명예회장의 경영 스타일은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뚝심이다. 누구나 몸을 사릴 만한 위기의 순간마다 지금의 롯데를 만든 새로운 시도와 결단을 하는데 주저하지 않았다. 그의 뚝심은 위기 때 더욱 빛났다. 대표적인 것은 공격적인 인수합병이 전략이다. 아시아 금융위기로 롯데를 비롯해 국내 대기업 전반이 휘청거리며 투자는 고사하고 내실 다지기에 어려움을 겪고 있던 1999년 당시 코오롱이 운영하던 편의점 로손을 인수한 것이 대표적이다. 국내 제1의 유통기업이라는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서 당시 주위의 반대에도 신 명예회장은 알짜 유통기업을 인수하는 데 박차를 가한 것이다. 당시 로손 인수로 세븐일레븐은 점포수 250개에서 500개로 늘리며 단숨에 편의점 업계의 상위 그룹에 이름을 올렸다. 이어 2002년에는 서울 중구 소공동 소재의 미도파 백화점과 한일은행 본점을 인수해 각각 젊은 고객을 타겟으로 한 패션 전문 백화점 영플라자와 명품관의 에버뉴엘로 바꾸었다. 이를 통해 소공동 일대를 기존 롯데백화점 본점과 롯데호텔 서울을 포함해 롯데유통타운으로 변신시켰다. 현재 롯데의 캐시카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화학 부분의 성장에도 신 명예회장의 위기 속에 M&A 전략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카드 대란으로 국내의 경제 전반이 혼란에 빠졌던 2003년 당시 1조 8천억 원을 투입해 현대석유화학, 현 롯데케미칼 대산공장을 인수한 것이다. 이듬해 2004년 단행한 KP케미칼, 현재 롯데케미칼 울산공장을 인수하는 바로 다음 해에 인수 금액이 1,785억 원을 곧바로 회수할 만큼 성공적인 M&A로 꼽힌다. KP케미칼 인수로 롯데는 고순도 이소프탈산, 고순도 테레프탈산, 파라자일렌 등의 방향족 제품의 사업 부문을 강화했다. 특히 페트병과 자동차 페인트 등의 생산에 쓰이는 PIA는 국내 기업 중 현재 롯데케미칼만 유일하게 생산하고 있다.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로 전 세계의 경제에 한파가 몰아칠 때에도 신 명예회장의 M&A는 멈추지 않았다. 2009년 파키스탄 대규모의 석유화학 기업인 LCPL, 2010년에는 영국 LCUK에 이어 같은 해 말레이시아 국영 석유화학사인 타이탄 지분 100%를 1조 5천억 원에 인수해 국내뿐만 아니라 동남아 시장에서 생산 거점을 확보함과 동시에 새로운 해외 시장까지 확보했다. 이 같은 노력으로 롯데케미칼은 2018년 매출이 16조 5천억 원으로 그룹 내의 단일 회사 가운데 가장 많은 매출을 올리는 대표 계열사로 성장했다. 유통 부분에서도 M&A도 이어가 2006년 우리 홈쇼핑 지분 53%를 4,600억 원에 인수한 것을 시작으로 2007년도 중국 대형 마트 마크로 8개 점포를 또 품에 안았다. 이어 2008년부터 두산, 주류, 비지, 기린, AK면세점, 바이더웨이, GS리테일 백화점, 마트 부분, 파스퇴르 우유 등을 모조리 인수했다. 신 명예회장이 이끈 롯데 M&A가 집중됐던 2008년에서 2010년 3년간 성장된 딜은 국내외를 합쳐 총 22건에 달했다. 다만 회장 본인의 독단적인 리더십에만 의존하는 은둔 경영 스타일을 고수하는 것은 롯데를 뒤흔든 경영권 분쟁 사태를 몰고 온 원인으로 작용했다. 실제 2015년 장남인 신동주 전 롯데홀딩스 부회장과 차남인 신동빈 롯데 회장 간의 경영권 분쟁이 터지기 전까지 롯데 지배구조와 경영 결정구조는 외부에 알려진 적이 없었다. 신 명예회장은 재벌 총수 모임에서도 나타나지 않을 만큼 은둔형 리더였다. 신 명예회장에 이어 롯데 경영을 이어받는 신동빈 회장은 공격적인 M&A를 무기로 사세를 불리는 승부사는 점에서 아버지와 비슷하면서 또 독단적인 결정을 피하기 위해 주변 이야기를 경청한다는 부분에서는 신 명예회장과 비교가 된다. 실제 신 회장은 글로벌에 우리의 미래가 있다며 글로벌 롯데 전략을 수립해 선점할 수 있으면 개척하고, 선점할 수 없으면 개척하고, 개척이 어려우면 선점 기업을 인수한다는 방법론을 제시했다. 이에 따라 신 회장의 지휘 아래에 롯데는 미국 뉴욕 랜드마크의 호텔인 더 뉴욕 팰러스를 인수하고 지난해 3조 6천억 원을 투자해 미국 루이지애나 석유화학 공장을 완공하는 등 해외 시장에 발빠른 보폭을 넓혀왔다. 오늘은 외환위기 때 뚝심의 리더십, 공격적인 M&A로 재계 5위를 달성했다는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M&A 정보가 여러분의 발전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